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추운데 어찌들 잘 삽니까? 아이고, 우리 영암탱구님들 추우니까, 예? 고생 많지? 예. <laughs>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음, 갑자기 추위가 오고 또 생각나, 생각나는 분이 우리 요 구독자님 중에 한 분 계셔가지고, 그 울산에, 아, 제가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처음, 처음 저하고 코드가 맞고 교감하시는 선생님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앞전에도 몇 번 제가 또 나눔도 드리러 갔던 영상 올렸고요. 오늘도 이제 연말이라서 인사도, 그 연말 인사, 연, 인사도 드리고 또 제가 이렇게 뭐 조그맣게 제 성의를 아, 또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요 쌀 십 킬로그램, 어, 쌀 십 킬로그램하고 요 지금 여기 이제 요 까자 부시래기 또 몇 개 더 있어요. 요거 좀 더 챙기고 뭐 햄 같은 거 있는 것도 햄도 좀 챙기고, 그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깨강정입니다. 강정, 깨강정. 억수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요 깨강정인데 요거 뭐 다른 다 또 나눔을 좀 몇 군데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 지금 따로 나눴고 요거도 한 반 정도, 여기서 한 반 정도 지금 아, 갖다 드릴 거고요. 그다음 싸, 요거 김치, 김치요도 이제 제가 담은 김치인데 요거도 이제 같이 좀 이래 해갖고 지금 울산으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저보다 뭐 연배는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마-, 마음 편하게 친구처럼 생각하고, 뭐 나이가 뭐 친구인데 나이가 뭐 필요 있습니까? 예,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냥 저는 친구라 생각합니다. 인생에 아, 아주 좋은 친구. 예, 제가 배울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저 소시적 아마 부산에서 어, 직장생활 하시면서 많은 추억을 가지고 계시고, 그래 하시다가 지금 이제 울산에 가 살고 계시는데 뭐 생활도 좀 어려우신 것 같더라고요. 그 저도 어렵지만은 그래도 뭐 제가 젊으니, 자, 나이가 어리니 뭐 도울 수, 제가 좀 도움, 그 가면 또 그 선생님이 아, 저한테 밥도 사고 그래요. 뭐 일방적으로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또 이거 울로 메고 울산 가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면 또 선생님이 감사하다고 밥도 사고 또 막걸리도 사고 그래 해요. 예, 일방적인 건 아니니까. 아, 그래도 저도 감사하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선생님한테 약속한 거는, 어, 혼자서 그냥 쓸쓸하니까 옛날 추억 때문에 제 영상 보고 그 가보고 싶은데 이런데 혼자서 이렇게 동해 남부선 전철 타고 오셨다가 혼자 가시고 그러시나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가지고 빨리 제가 그 사랑방을 그 약속을 했습니다. 내년에 빨리 지금 봄 안으로 날 풀리기 전에, 날 따뜻해지기 전에 얼른 사랑방을 이제 마련해 갖고 선생님 모시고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오- 오셔가지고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그 좀 귀찮잖아요. 그럼 오신 내려오신 김에 막 하루 이틀 자고 같이 생활 자고 묵고 하면서 또 뭐 선생님 막 부산에 구경하고 싶은 데 있으면은 한번 막 돌아보고 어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뭐 좀 하여튼 뭐 그건 다음에 남자 그죠 말 많으면 안 되고 제가 실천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 지금 요 이제 쌀 십 킬로그램, 아따 무겁습니다. 쌀 십 킬로그램하고 김치하고 요 깨강정하고 요 뭐 햄하고 몇 개 또 햄도 몇 개 더 있어요. 더 챙기고 요 영양갱도 한 몇 개 더 챙기고 이래 갖고 지금 완전 울산으로 어, 출발해서 가서 연말 인사 드리고 어, 뭐 망년회 겸 그렇게 어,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준비해서 가도록 하게요. 자, 출발.
Please move behind the yellow line.
지금 울산 가는 동해남부선 전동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eosaeng, Seosaeng. The station number is left. The station number is K one three two, the last station.
울산 도착했습니다. 어우 추워. 날이 많이 춥네요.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행군 입니다. 대흥관장을 출입하기 위해서는 입장권을 소지해야
전에 왔을 때 하고 지금 아, 공사한다고, 아, 그 버스 정류소가 지금 변동이 생겼습니다. 예, 버스 정류소가 지금, 자, 이제 그 우리 구독자님, 울산 구독자님들, 구독자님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감사합니다.